네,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도사 인사드립니다. 이 휴림로봇이 오늘 이렇게 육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빅호재가 나왔죠. 바로 이재용 회장님과 그리고 전희성 회장님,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황까지 만나서 이렇게 치킨 파티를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아 진짜 가고 싶었는데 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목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 공부를 하면서 라이브를 함께 봤어요. 근데 이제 젠슨황이 이야기가 나왔죠. 바로 한국 없이는 이 로봇 산업이 안 된다라고 정말 많이 강조를 했는데, 그만큼 이 피지컬 에이아이 산업은 대한민국의 로봇주들이 피날레가 더 나올 수 있는 중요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휴림 로봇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 추가 랠리가 남았다고 비춰지고 있는데, 우리가 함께 휴림 로봇으로 템버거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우리가 이 휴림 로봇 최종 목표가까지 함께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오늘이 시월 삼십일일이에 이제 월봉 마감일이죠. 그래서 월봉을 먼저 함께 보여드린다면 이제 월봉이 아 정말 이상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이상적이냐면 우리가 이 세력들의 힌트는 여기서 함께 알 수 있었는데요. 최근 매수세에 붙지 않다가 로봇 이슈 한번 뜨면서 한번 세력들이 상단 매물 소화하고 본격적으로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 매집을 한 다음에 어떻게 했죠? 중요 가격대를 매수세에 붙으면서 한 번에 들어 올렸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 휴림로봇 만 이천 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과거의 패턴을 봤을 때 중요한 가격대 거래량 붙으면서 돌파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 이후로 매수세 지속적으로 붙어주면서 피날레가 나왔던 구간이죠. 지금 모습도 굉장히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월봉 세 개가 양봉으로 나왔는데 지금 이 휴림 로봇도 매수세 붙으면서 돌파가 나와줬기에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으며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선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단기 목표 가격은 이제 팔천 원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나가려고 하지만, 저는 어제 이 깐부 파티를 보고 느꼈던 게, 아 이거는 휴림 로봇 아 만 이천 원 가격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십일월 달 같은 경우 이제 보시면 월봉을 만들 때 세력들은 어떻게 만드냐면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갈 가능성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휴림로봇 아래 꼬리가 나왔을 때 그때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가 이 휴림로봇 삼천육백 원에서 함께 매수했던 것처럼 이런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휴림로봇 이름이 너무 기니까 저에게 휴림이라고 연락을 주셔서 휴림 로봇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이 십일월 우리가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셔야 되는데, 지금 저희는 바이오와 원전 그리고 여기 안에서 개별주를 제가 공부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 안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함께 받으면서 휴림 로봇의 매도 타점까지 함께 공유받고 싶은 분들 휴림 아니면 칠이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문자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휴림 로봇은 지금 이 월봉 차트를 보면 아직 추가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거고, 또 이제 주봉 마감일이에요. 아, 너무 바쁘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주봉 마감일을 봤을 때도 주봉 마감이 너무 좋은 곳에서 위치한다라는 겁니다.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면 여기서도 강한 저항이 나왔었던 구간, 그리고 여기서도 강한 저항이 나오면서 한번 눌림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더 매수세 붙으며 강하게 돌파가 나와줬던 구간이죠. 이 라인들만 보시더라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의미 있는 가격대라는 건데, 만약에 우리가 다음 주 움직임을 봤을 때 이 휴림 로봇의 가격이 육천 원과 오천팔백 원 여기 안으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비중을 채울 수 있는 큰 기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제일 중요한 건 만약에 가격 자체가 더욱 눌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저는 정말 큰 기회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눌리면 오천사백팔십 원에서 오천오백 원 여기도 정말 중요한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여기까지 좀 흐름을 노려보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함께 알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휴림 로봇은 지금 이 중요한 호재를 갖고 한 번 더 랠리가 나올 수 있지만 지금 라인에서 우리가 바로 매집을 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최근 움직임처럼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밀 가능성도 있고, 저는 이제 십일월 달 같은 경우 이제 코스닥에서 바이오 쪽으로 많이 넘어올 거다라고 생각이 들기에 여러분들이 이 휴림 로봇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모아가면서 피날레를 보여주기 위한 이런 작업을 할 때 저와 함께 타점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라인에서는 이 라인 보이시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고가 라인 생겼던 곳 육천오백팔십 원 가격대를 매수세 붙어주면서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이 라인 돌파하지 못하고 가격 자체가 눌리는 구간이 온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 라인들 오천오백 원 그리고 육천 원 가격대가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 여기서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확실히 모아가야 되는 구간이고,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단기 목표 가격은 팔천 원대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세력들의 이 매집량을 봤을 때는 우리가 여기서뿐만 아니라 만 이천 원 가격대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거 꼭 알고 넘어가 주시길 바랄게요. 근데 이 최종 목표가가 만 이천 원인데 쭉 끌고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주가라는 건 항상 파동을 그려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왔다가 상승이 나오고 지금도 세력들이 일부러 눌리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라인에서 기회비용이며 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기다리는 동안 가슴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디앤디 파마텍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아, 이 디앤디 파마텍 우리의 대표 수행주였는데요. 최근에 바이오가 많이 눌렸지만 계절성 지수를 보면 시월 달에 코스피가 강세를 나타내면 그 다음 십일월은 코스닥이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이 차 전지가 강세를 나타내 줬었고, 그러면 우리가 이 코스닥에서 또 뭘 봐야 될까요? 바로 대표적으로 바이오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바이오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미리 매집 신호를 알림 도와드렸어요. 최근에도 아, 이거 가는 거 맞을까요? 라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주셨지만 우리가 디앤디 파마텍 큰 수익 보면서 기쁨을 함께 나누고 있고, 휴림 로봇도 조금만 있으면 그런 기쁨이 여러분들께 찾아올 수 있게 함께 타점을 잡으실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휴림 아니면 칠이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문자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을 드리자면, 이 주식이라는 건 항상 파동을 그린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파동 안에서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해서 함께 타점을 잡으셔야 되는데, 저는 우선 구독자 여러분들과 추세 추종 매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어요. 즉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매도 타점을 알기 위해서는 이 업황과 기업 분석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구월 십오일에 디아이라는 종목을 촬영을 했는데요. 저희는 구월 초부터 반도체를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고, 그 이유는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디램의 가격이 미친 듯하게 상승을 하고 있으며, 주식은 어디까지나 기대감을 먹고 자라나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이 모멘텀이 크게 부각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디아이도 상방으로 크게 열렸기 때문에 놓치면 여러분들께 큰 후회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당시 디아이의 가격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디아이 만 오천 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최고점까지 칠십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만 원이 제일 차 목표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렸고, 그 다음 최종적으로 바라봤던 이만 오천 원 이 목표가에서 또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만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했다고 아쉬워하는 게 아니라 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본 만큼 또 이 수익금으로 함께 전략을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또 최근에 가장 큰 수익률을 낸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또한 제가 구월 사일에 여러분들께 이십육만 팔천 원에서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릴 수 있던 비결이 일봉 추세 전환과 함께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미리 포착을 했고 또 앞으로 나올 이 업황과 이슈로 인해 강하게 쏠 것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이 목표가 오십만 원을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 오십만 원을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매도 타점 신호를 보내드렸고 남은 물량은 다시 한 번 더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구월 사일에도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촬영을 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당시 가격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이었고 현재 후공정 value chain이 강하게 쏠 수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소부장 기업들 매집을 하셔야 되고 앞으로 나올 차세대 디램과 내년 공장 추진을 한다라는 것은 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 그만큼 우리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적극적으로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매수를 했다면 제가 왜 여기까지 매도가를 끌고 나가려고 하는지 이슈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신뢰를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무조건 상승한다, 또 차트적으로 좋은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도 이 물음표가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제 옛날 영상을 보다시피 저는 이렇게 자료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함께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 함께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제 제 개인 번호가 있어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이 종목 이름 저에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신다면 제가 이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냐면 이렇게 연락 주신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한 다음에 문자로 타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또한 추세 자체가 꺾이게 되면서 우리가 바로 매집을 하는 게 아니라 추세를 그어봤을 때 어떻게 하고 있다? 세력들의 매수세가 포착이 되고 또 중요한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결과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봤던 일 차 목표가 만 팔천 원과 이 차로 이만 원을 달성을 하면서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 인증까지 남겨주셨어요. 이번 시월 달에는 이 차 전지 해가 다가왔었죠. 제가 시월 십일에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촬영을 하면서 시월 십삼일 잠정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근데 우리는 실적보다 이 공매도 비중을 봤을 때 이거는 스키즈 현상으로 강하게 터트릴 수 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을 포함한 이 차 전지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흔들릴 거 없이 곧 쏠 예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에게 문자 발송을 해주신다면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매도 타점도 함께 공유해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보면 시월 일일에 공매도 비중이 십오 퍼센트였고 이때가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이 상단 위로 천억 가까이 청산될 물량이 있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펌핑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때 공매도 비중 십 퍼센트나 줄어들었어요. 또 천억 가까이 청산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공매도 비중이 큰 폭으로 늘어났는데 이것도 한 번 더 터트릴 수 있기 때문에 삼십육만 원의 엘지에너지솔루션 함께 타점을 잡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삼십육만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제가 지켜봤던 일 차 목표가 사십오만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오십만 원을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수익 파티를 함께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저희는 이 차 전지는 함께 매도 타점을 잡고 이 코스닥이 키 맞추기로 상승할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다시 이 바이오 종목들을 함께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전략 놓치게 된다 하면은 아쉬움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리고 기존 저와 이 년을 함께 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런 전략을 함께 공유받고 싶다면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이름 저에게 남겨주신다면 함께 전략을 구성해서 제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 이 세력도사의 타점들 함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유튜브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이름 남겨주셔도 좋으니까 항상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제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 제가 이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댓글 안에도 이렇게 링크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링크 이상한 거 아니니까 클릭하게 되시면 제 개인 번호가 나오는 이 문자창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창을 통해 여러분들이 무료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저에게 무료, 아니면 저에게 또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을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전략들 문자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을 보고 아, 내가 정말 고민이다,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 코스피, 또 현재 십만 전자와 오십만 하이닉스를 달성했는데 내가 돈을 못 번 것 같아서 아쉬움이 크신 분들은 저에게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이 타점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타점 받고 저와 수익 나는 매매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하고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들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가 함께 수익 나는 전략으로 끌고 나가보자고요.